실험 이는 전원 잡음에 대한 실습입니다. 다음과 같은 회로를 구성해줍니다. 칠십사 엘에스 공사 소자의 일, 이 번 핀으로 구성되는 한 개의 NOT gate만을 활용하고 다이오드와 저항을 활용하여 좌측과 같은 회로를 구성해 줍시다. 이때 소자의 십사 번 핀과 칠 번 핀에는 각각 그라운드와 오 볼트 전압을 인가하는 것을 잊어선 안됩니다. 설계된 회로를 breadboard 상에 직접 구현해 줍시다. 실험 일과 마찬가지로 전원 공급기의 입력단과 그라운드 부분이 각각 소자의 칠 번과 십사 번에 연결되도록 해줍니다. 이후 파형 발생기의 입력 부분을 일 번 핀에 연결하고 그라운드 선은 전원 공급기의 그라운드가 연결된 breadboard 상의 그라운드 노드에 연결해 주도록 합니다. 파형 발생기를 설정해 주도록 합시다. 싱크 단자의 구형파를 이용할 것이지만 채널 일 버튼을 누르고 파라미터 버튼을 눌러 주파수를 오백 밀리헤르츠로 변경시켜 주도록 합니다. 이후 전원 공급기를 설정해 주도록 합시다. 채널 일을 누르고 voltage를 눌러 오 볼트를 설정하여 출력을 활성화시켜 줍니다. 소자를 동작시키기 위함입니다. 엘이디가 깜빡깜빡 거리며 회로가 안정적으로 동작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전원 공급기의 채널 표시 영역부를 살펴보면 전류의 값이 엘이디의 동작에 따라 크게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류 변화에 따라 소모 전력도 엘이디의 동작과 함께 변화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회로에 오실로스코프를 연결해 주도록 합시다. 각 채널의 probe는 모두 십 곱하기 probe를 사용하도록 합니다. 채널 일의 probe 단자는 소자의 이 번 핀에 연결해 줍니다. 그라운드 부분은 breadboard의 그라운드 노드에 연결해 줍시다. 채널 이의 probe 부분은 저항과 전원 소스 사이에 연결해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검은 접지 부분은 breadboard의 그라운드 노드에 연결해 줍니다.
파형 발생기의 출력 파형의 주파수를 일 킬로헤르츠로 변경시켜 주도록 합시다. 싱크 단자에서 출력되는 파형의 주파수는 채널 일의 파형의 주파수를 변경시키면 함께 변경된다는 사실을 잊지 맙시다. 오실로스코프 연결 전 전원 공급기를 비활성화 시켰기 때문에 다시 활성화시켜 주도록 합니다. 오실로스코프를 설정해 줍시다. Default Setup 버튼을 눌러서 장비를 초기화시키고 채널 이를 활성화시켜 주도록 합니다. 이때 채널 일의 probe 설정이 십 곱하기로 되어 있는지 또 채널 이의 probe 설정도 십 곱하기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Auto Set 버튼을 눌러 파형을 시연화시켜 줍니다. 결과를 확인해보면 채널 이에서 측정되는 전원 오 볼트 부분이 잡음이 없이 깔끔하게 나타나는 것처럼 보입니다. 우선 채널 이의 수직 스케일 계수값을 이 볼트 per division으로 맞춰주도록 합시다. 이후 전원 잡음을 구체적으로 확인하기 위하여 필터 유브이 버튼을 눌러줍니다. Foreground 주파수의 경우는 백사십 킬로헤르츠로 맞춰주고 백그라운드 밝기를 백 퍼센트로 조절해 주도록 합시다. 전원 잡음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원 잡음을 좀 더 확대하여 분석해 보도록 합시다. 우선 채널 이 버튼을 눌러서 coupling mode를 에이씨로 변경하여 직류 전원 성분인 오 볼트 성분을 없애줍니다. 이후 채널 일의 파형을 지워주도록 합시다. 채널 이의 수직 스케일 값을 이백 밀리볼트 per division으로 하여 파형을 확대해 줍니다. 잡음의 위치를 중앙 위치로 옮겨줍시다. 잡음이 잘 관측됨을 알 수 있습니다. 전원 잡음을 줄이기 위하여 오 볼트 전원과 그라운드 사이에 영 점 일 마이크로패럿의 Mylar capacitor를 연결해 주도록 합시다. 그 결과 종전과 비교하였을 때 전원 잡음이 급격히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capacitor를 다시 제거하였다 설치하면 잡음도 다시 증가하였다 감소하게 됩니다. 전원 잡음으로 인한 악순환을 확인하기 위하여 채널 일의 파형을 다시 활성화시켜 줍시다. 이후 파형 발생기의 주파수를 오 메가헤르츠로 변경해 주도록 합시다.
이후 오실로스코프의 Auto Set 버튼을 눌러줍시다. 결과를 확인해보면 Mylar capacitor로 인하여 게이트의 출력 파형은 어느 정도 왜곡이 방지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이패스 역할을 하는 Mylar capacitor를 제거해주면 다음과 같이 게이트의 출력 파형에도 왜곡이 발생하는 악순환이 발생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